오랬는데 진짜 힐, 힐 처먹고 있으면 죽는다.
아, 네, 알겠습니다.
죽는다.
알겠습니다.
말했다.
알겠,
나 오라고 했는데 힐 먹고 있는 거 눈에 띄기만 해라.
<laughs> 알겠습니다.
진짜 죽는다.
좀만 주세요. 여러분들을 재밌고 짜릿한 장소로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아,
일 등의 특권이 조금 약한 것 같지 않냐?
아. 말을 따라줘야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일 등의 특권을 하나 늘리던지.
내가 패션 감각 하나는 죽여주지.
뭐 예를 들면
뭐 뭔가 좀 강력한 무기를 하나 줬으면 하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피를 감고 있는데 오라 했는데 안 왔다. 뭐 이제 그랬을 경우에 뭐 일 등의 특권을 하나 주면은 되지 않을까?
힐템 버리기.
발키리, 교전에 돌입하겠다.
아, 총알 버리기 하자.
가지고 있는 무기 하나 버리기?
아, 무기는 좀 그렇고 총알 버리기.
아, 총알 버리기?
어.
총알 버리기?
총알 백이십 발만 갖고 가기.
사, 꼴등이?
아, 아.
아니 아니 말 안 들으면.
아, 알겠습니다.
내가 점프 마스터야.
짬마.
그러면
아, 육십 발?
걱정 마.
일, 일 등이 그 판 있잖아, 그 판.
좋은 데 데려갈게.
그 판.
그 판 죽든 살, 살아있든 일 등이 한 명한테 딱 한 번 뭔가를 명령할 수 있는 거 하자 그럼.
어.
그러니까 말 안 듣는 새끼 있잖아.
말 안 들으면?
말 안 듣는 새끼 있으면은
여기 위치가 좋을 거야. 여자의 직감이라.
아, 오케이.
한 번 뭐 하나를 명령할 수 있어. 근데 비상식적인 거 당연히 안 되고.
오케이.
그, 그래야지 일 등이 뭔가 좀 특권이 있지.
오케이. 반짝이도 이쁘네. 가자.
여기 마음에 드네.
여기로 갑니까?
아, 뭐지 왕한 대로 가자.
여기 착륙하지.
비상식적인 거 빼고 이제 명령 한번 강한 거 낼 수
좋은 게 있는지 좀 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있습니다. 일 등.
한 군데 오는 것 같아요. 저 이쪽, 이쪽 어떻습니까?
오케이.
분명 좋은 게 있을 거라.
두 군데 옵니다. 두 군데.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거기도 한 군데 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 빠르게 들어가자. 어, 총을 안 정했네.
아, 총, 이번에 근데 총 안 정했어.
일단 싸우고.
일단 해. 일단 해.
일단 해, 일단 해. 일단 정리하고 하자. 아, 나 애, 애탄 많은데 볼트 없나?
있어, 이쪽에.
아, 오케이. 아, 먹었다, 먹었다.
형님들 싸울 준비 다 됐습니다.
나도 싸울 준비 됐어. 나 가도 돼.
위치를 모르니까.
어. 시야 따면서 가자. 가요.
오케이. 아, 총 뭐야? 총 브리핑해.
저 알고, 알, 알큐랑 피, 피, 아, 알큐랑 에바입니다.
지금 일단 볼트의 알큐.
오케이.
볼트의 알큐입니다. 일단 이거 위에 한 팀 무조건 내렸고요.
저 살짝 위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운드 들립니다.
가자, 가자, 가자.
위에서.
가자, 가자.
위에 있다. 그래, 나이스.
그래.
하나, 하나 다운이다. 아, 올라와, 올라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다운입니까? 네네네네네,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위에 클리어하고 가. 위, 밑에 있어, 밑에 있어?
위 한 마리
어, 밑에, 밑에, 밑에 한 마리. 이거 확킬 찍어줄게. 확킬 찍었어, 확킬 찍었어.
아, 위에 있잖아, 위에, 위에.
아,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야, 정비하고 가, 정비, 정비하고 가.
어, 나 여기 입구 틀어줄게. 틀어 막아줄게, 여기.
어, 나 죽겠는데?
여기 한 명 누가 봐줬으면 좋겠는데.
밑에 학교 찍었어, 이거?
어, 여기 한, 여기 한 명.
아니, 밑에 학교 찍었어?
어, 찍었어, 찍었어. 여기 누구 한 명만 봐줘. 여기 한, 여기 한 명 있어. 얘 흰갑이야, 흰갑. 혼자인 것 같은데?
들어가자.
정비하고 가도 될 듯?
들어갑니다. 일단 제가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어, 수류탄이요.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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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잠시만요.
포 한번 빼고 가자. 고고, 고고.
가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두 명이다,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피 빨아야 돼.
왼쪽에 있다. 뺐어.
어, 나 피 빨아야 돼. 나 피 좀 빨게.
아, 크랙인데요?
배너 먹었다. 배너 먹었다. 와봐, 와봐, 와봐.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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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디야? 핑 좀 찍어줘.
한 분들 더 있는 것 같아요.
더 있어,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아, 내 앞에, 내 앞에.
크랙입니다.
어.
정비하고.
어, 정비해, 정비해. 하나 여기. 여기. 온다, 온다, 붙는다. 동이 앞에 붙는다. 앞에.
잠깐, 나 치료해야 돼.
피부터 빨아, 피부터 빨아. 피부터 빨아. 봐줄게. 궁, 궁, 궁.
한 마리 다운.
나이스. 닦고 해, 닦고 해, 닦고 해, 천천히.
쉴드 충전 중. 어, 이 케어 패키지.
왔다, 왔다, 왔다.
크랙이요.
크랙이래, 크랙이래. 가도 될 듯?
나이스.
다운이요.
아, 잘한다, 동우가. 어, 왜 이렇게 잘하냐, 너? 오늘?
또 사운드, 또 사운드, 또 사운드, 또 사운드, 또 사운드.
어, 갈게, 갈게. 붙어줄 수 있어. 어디야? 어, 여기, 여기.
여기 적군이 적 발견.
크랙 크랙.
저 지금 쉴드 셀 없어가지고 지금 힘듭니다. 아, 크랙 아닙니다. 예. 쉴드, 쉴드 좀 다 깎았어요 거의. 예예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아.
아, 까비.
아이고, 아깝습니다.
아, 미안, 내가 너무 못했다. 가 아니라 너무 못한 건 아니네?